오늘 본문은 종교 지도, 지도자들과의 논쟁입니다. 하지만 이 논쟁은 너무나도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앞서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선포하심으로 시작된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리고 그들을 주장하는 대제사장들, 곧 종교 지도자들과의 논쟁과 대립은 점점 더 심화되는 양상을 띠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세 가지 사건은 당시 이 종교 지도자들이 가장 중요시했던 율법의 전통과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부정에 대한 문제, 그리고 금식에 대한 문제, 그리고 안식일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세 가지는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생명과 같이 여겼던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 중에 하나가 바로 안식일이었죠. 유대인들은 전쟁이 나도 안식일에는 전쟁을 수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을 자신들의 생명처럼 여기기에 안식일에 전쟁도 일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논쟁에 유대인, 유대의 지도자들 또 종교 지도자들이 이처럼 예수님에 대하여 지적을 하는 것은 어쩌면 그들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다시 바닷가에 나갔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여기서 마가가 다시 나갔다, 바닷가로 나갔다라는 말은 이전에도 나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마가복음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전 예수님께서 바다로 나가셨던 적이 언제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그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시기 위하여 바닷가로 나가셨습니다. 즉 여기서 다시 바닷가로 나갔다라는 것은 누군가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시기 위하여 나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바로 알패오의 아들 세리 레위였습니다. 즉 세리 레위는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우연히 만나 너도 나를 따라 볼래? 한번 괜찮으면 나를 따라봐 해서 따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철저한 의도와 계획, 그 가운데 부름을 받았고 그리고 그 모든 사건을 주장하시고 이끄시는 예수님의 그 행하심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역시 이처럼 그냥 우연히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부르시기 위하여 온 세상의 역사를 섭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어디에서 태어나고 또 내가 어떤 과정을 거치고 또 그 모든 만남 가운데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주님의 자녀가 되고 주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이처럼 하나님의 주장하심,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얼마나 감사하고 놀라운 은혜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저 그렇게 지나가다가 거치는 돌처럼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비록 세상은 우리가 가진 것, 우리의 능력, 우리의 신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를 평가하고 우리를 그렇게 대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하여 온 세상 우주의 역사를 주장하시고 그리고 그 모든 것 가운데 우리를 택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섭리를 받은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자각한다면 우리는 결코 그렇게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삶을 세상에 함부로 그렇게 놔두어서는 안 돼요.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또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그것, 그들이 하는 방식, 그것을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소중하고 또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 택함 받은 존재인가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나중에 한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지만 예수님은 왜 하필 하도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도 당시 매국노 취급받았던 그런 세리 레위를 선택하셨을까요? 제사장 중에도 쓸만한 사람 참 많았을 텐데, 아니면 율법에 대하여 능한 바리새인이라 서기관들 중에서도 정말 하나님께서 쓸모 있고 또 예수님을 진정 도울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사람들 많았을 텐데 왜 하필 세리 레위였을까요? 왜 하필 나였을까요? 왜 하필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지금 그 자리에 또 주님의 교회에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성경은 제자들을 선택하신 그 목적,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는 그 목적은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그 이유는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세리 레위가 선택받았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몇 가지 그런 조건들을 가지고 왜 레위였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먼저 세리 레위는 그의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성전과 제사장의 일을 감당하는 레위 족속이었습니다. 보통 유대인들은 그 이름을 자신들의 조상이나 자신의 부모의 이름을 이어받는 것이 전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리 레위 또는 우리는 마태로 기억하는 이 레위는 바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레위 족속의 자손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연유인지는 모르겠으나 그러나 이 레위는 백성을 위한 제사장을 그만두고 오히려 백성을 수탈하는 그런 세리의 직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레위가 인간이라면 그 인간 안에 있는 그 내면의 갈등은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힘들었을 것입니다. 자신은 백성을 위한 존재로 창조되었고 선택받았는데 정작 자신이 하는 것은 백성을 위한 일이 아닌 오히려 백성을 힘들게 하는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에 그 심령 속의 갈등은 어마어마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레위는 누군가 자신을 이러한 수렁에서 건져주기를 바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레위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자 그저 지나가시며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레위는 곧장 예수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바로 그런 상황 속에 있는 레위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의 깊은 것까지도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겉으로 우리가 보여지고 우리가 나타나는 그것, 그것을 보시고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수많은 갈등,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싶지만 그러나 당장 내 아내와 내 자녀를 먹여 살리기 위하여 내 생업정선에 뛰어들 수밖에 없는 우리의 현실, 겉으로는 사람들이 알아주는 그런 지위에 있을지 모르지만 속으로는 너무나도 가난하고 헐벗은 그 우리의 심령을 우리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는 것이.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와 고통과 아픔과 고민을 알고 계시며 그리고 그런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리고 위로하시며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레위는 단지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것뿐만 아니라 바로 이런 갈등과 이런 고통 속에 힘들어하던 그 지치고 낭망한 영혼을 주님이 건져주신 거예요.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시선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또 그 백성들이 무엇을 필요하는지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오직 그들의 생명과 같이 여기는 그 율법과 그리고 전통을 사수하는 데 오로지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먼저 그들은 예수님께서 레위와 그리고 다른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리자 이것을 부정한 일로 규정하는 당시의 그 관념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무엇인가 새로운 일을 하신다 하면서도 결국은 부정한 자들과 어울린다 비난하고 있습니다. 좀 더 이 표현을 리얼하게 하면 예수 별것 없어, 알고 보니까 똑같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내가 보니까 죄인들하고 똑같이 어울리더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음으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금식을 하지 않자 예수님에게 왜 당신의 제자들은, 곧 당신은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는데 그것을 뭐라고 하지 않느냐라고 비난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지나가며 그 이삭을 잘라 먹자 장로의 유전에서 금하는 행동을 하였다 하며 안식을 범하였다 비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규정하실 때 안식일에는 쉬라, 일하지 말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을 당시 장로들이 어떻게 하면 이 계명을 우리가 잘 지킬까 하며 그들이 몇 가지 세부적인 규범을 만들었는데 그 규범 중에 하나가 바로 추수하지 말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 그 밀밭을 비벼서 까불려서 그 알곡을 거두는 행위를 그들은 추수로 바라보고 그 일을 안식일을 범한다 비난했던 것입니다.
이런 종교자들의 비난은 이후에 살펴보겠지만 그저 비난을 위한 비난일 뿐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의, 자신들이 이렇게 장로의 유전을 지키고 있다고 하는, 그래서 자신들은 의인이라고 하는 그 자신들의 의를 세우기 위한 비난일 뿐이지 진정 그 사람들을 올바로 하기 위한 비난이 아니라는 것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한 비난과 부정적인 감정이 들 때 여러분 한번 잘 들여다보세요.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가 그 사람을 비난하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그를 위해서 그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비난을 하고 있는지. 우리의 입술은 하나님을 위해서 또 그 사람을 위해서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마음에 또 우리의 입술로 행하는 그 비난은 결코 하나님의 마음도 또 이웃을 위한 것도 자녀를 위한 것도 결코 아니라는 것이에요. 왜요? 하나님은 비난의 방법으로 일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입에, 우리의 마음에 누군가를 향한 참 불편한 마음, 또 그 잘못을 지적하고 싶은 마음이 찾아올 때 우리 마음을 잘 다스려야 돼요. 차라리 내 입 밖으로 내지 않는 것이 더 지혜롭다는 사실이에요. 만약에 내 입으로 누군가를 향한 부정적인 거나 또 문제를 이야기하려거든 대안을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지난 과거의 문제를 들먹이기보다는 오히려 대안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같이 함께 하자 라고 하는, 그렇지 않는 모든 비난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이처럼 비난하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세 가지 비유로 그리고 한 가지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의원의 비유로, 두 번째는 신랑과 세 부대의 비유로, 그리고 다윗이 그와 함께하는 자들과 행하였던 일들을 제시하면서 그들의 비난, 종교 지도자들의 비난이 도리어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어진다는 사실을 밝히 드러낼 뿐만 아니라 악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더욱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종교 지도자들과의 논쟁을, 논쟁이 진행되면 진행되어질수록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이 더 밝히 드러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과의 논쟁을 통해서 자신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온 의사라는 사실, 죄인을 불러 그들을 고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의사라는 사실, 또 자신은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맞이하기 위한, 하나님의 나라로 맞이하기 위한 신랑이요, 그리고 새 질서와 그리고 새 시대를 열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자신은 바로 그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밝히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하는 그 식탁의 자리, 그 잔치 자리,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심령의 고통과 스스로는 결코 벗어버릴 수 없는 그 얽매임 속에 있었던 레위가 자신을 그 모든 억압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예수님, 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인정받고 정말 자신이 원하는 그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을 때, 그래서 자신의 많은 동료들을 초청해서 집에서 벌이는 그 식탁, 그 잔치의 자리가 어떻겠습니까? 물론 왕의 잔치처럼 화려한 음식은 없었을 것이에요. 어쩌면 마른 뼈, 마른 빵 몇 개, 그리고 포도주 몇 모금뿐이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자리는 너무나도 행복한 자리였어요. 제가 예전에 읽었던 수필 중에 가난한 날의 행복이라는 피천득 시인이 쓴 수필이 있는데, 그게 아마 제가 중학교인가 고등학교 초에 이렇게 읽었던 것 같은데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남편이 아내에 대한 글을, 짤막한 그 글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그저 밥 한 그릇과 간장 한 종지, 근데 왕의 밥과 왕후의 반찬이라고 표현을 해요. 밥과 간장 한 종지 있는데 그것을 행복하게 먹고 있는 그 남편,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아내를 마치 자신을 위하여 어마어마한 식탁을 준비한 왕후처럼 소개하는, 이야기하는 이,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것이 진정한 행복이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기억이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예수님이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하는 그 식탁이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 자리에는 누구도 위선된 마음, 외식한 마음이 없이 진실되고 그리고 참되고 그리고 그 작은 것 가지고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리고 그것으로 행복해하는 그 예수님과 세리와 죄인들의 그 자리는 결코 부정하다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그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요. 그 나라를 이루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이심을 증거하는 자리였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불의한 자의 위협과 그리고 그들의 도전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앞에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일, 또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그것을 무시하고 또는 오히려 그것을 가로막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 같지만, 그러나 좌절하지 마세요. 절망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셔요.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방해하고 훼방하는 것 같지만 그것을 통해서도 예수가 메시아이심을 사람들 앞에 증거하고 드러내는 이 일들을 해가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뜻을 가지고 말씀에 순종하려고 할 때 그런 우리를 절망케 하고 포기케 하고 가로막는 일들이 수없이 찾아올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들의 그 죄송합니다, 가짜는 위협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포기하지 마셔요. 지나가고 나면 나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기억조차 하지 못하는 그런 훼방과 방해 때문에 결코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의 그 선한 뜻을 꺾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마치 폭풍을 만난 배가 더 빨리, 더 원하는 곳으로 더 쉽게 나아갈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그 모든 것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이 대립하고 논쟁할 수밖에 없었던 가장 본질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 그 첫 번째는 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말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모든 사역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지만 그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에요. 자신의 눈에 하나님께서 하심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도 그것을 훼방하는 자들, 그들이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율법의 제한을 받고 구질서로 인해 스스로 고통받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 고통 속에 있게 하였다면, 예수님은 은혜로 말미암은 새로운 질서, 은혜로 말미암은 새로운 질서라는 것은 레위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데 있어서 그 어떤 조건도 그 어떤 자격도 필요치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그가 율법을 지켜서 제자가 된 게 아니었습니다. 열심으로 충성을 다해서 제자가 된 게 아니었어요. 오직 은혜로, 은혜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예수님은 그 모든 것에서 자유케 하셨고, 그리고 다른 이들도 자유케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자유하셔요. 결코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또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인가를 하면서 그렇게 원망과 불평이나 또는 우리의 마음에 힘들고 그 수고한 짐을 하나님은 지기를 원하지 않으셔요. 오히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 말은 나에게 주라는 거예요. 맡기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있는 상처도 맡기고, 내 마음에 있는 억울함도 맡기고, 내가 이루지 못한 그 속 답답함도 주님께 다 맡기고, 그러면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맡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겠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자유예요. 억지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억지로 하려고 하니까 억지로 해놓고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나 인정 안 했다라고 우리 마음에 그게 생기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자유하게 내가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그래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거예요. 좀 부족해도 하나님 기뻐 받으시니까. 그런데 그거 부족하다고 뭐라고 하고 그거 제대로 하지 않는다고 지적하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미 주님은 그걸 다 받으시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얽매여 있는 그 모든 것에서 자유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또한 여러분의 맡겨진 그 사명 앞에서도 자유하셔요. 가정, 자녀, 모르겠습니다. 저는 교육에 대해서 다 깊이 고민하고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키우고 싶었거든요. 근데 깨달은 사실이 뭐냐면 나는 할 수 없다는 것이었어요. 오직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책임지신다라는 사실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 아이를 어떻게 할까라는 고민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아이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요. 가정도 마찬가지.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장도, 여러분의 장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너 수고하고 너가 지고 있는 그 무거운 짐, 그거 그렇게 힘들게 지고 가지 말고 나에게 가져와. 나에게 이제 맡기고 너는 이제 훌훌 털어버리고 자유해. 내가 책임져 줄게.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게 고달퍼하고 그렇게 힘들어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이처럼 예수님, 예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율법과 또 다른 무엇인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오히려 그 모든 것에서 자유함으로, 그 자유함 속에서 누리는 행복과 기쁨과 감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고 택함 받았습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